Remember back in the day, Mama used to bring out a tray.
너 이젠 이 영화 좀 보자.
아, 너 이제 그만 보자.
이젠 좀 보자.
아, 좀 말자고.
아유, 언제 볼 거야?
네, 볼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올해로 100주년을 맞은 자랑스러운 한국 영화. 그중 한 획을 그은 의미 있는 작품들을 모아 모아 보고 싶은 고민들 저희가 해결해드립니다.
그건 우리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올레TV가 또 한국 영화 100년 역사에서 빠질 수 없잖아요. 함께 해야죠. 많은 분들이 편하게 집에서 한국 영화를 즐기실 수 있도록 올레tv 역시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그래서 한국 영화 역사와 함께하고 또 응원하고 있는 올레TV가 한국 영화 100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테마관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경로로 잘 들어가 보시면 역대 흥행 탑 30부터 한국이 사랑한 명감독, 한국이 사랑한 명배우 등등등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엄선하고 또 엄선한 영화들이 카테고리별로 보시기 편하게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지난 100년 동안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한국 영화들 마음껏 만끽해보세요.
그런가 하면 한국 영화 100년사에 결코 빠질 수 없는 작품이죠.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을 우리 품에 안겨준 작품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가격 인하 서비스 기간을 맞아 payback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현재 영화를 구매하시면 TV 쿠폰 3,000원을 추첨 적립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보시고 혜택 누려보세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무비 결정장애 해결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라방 찾아주신 분들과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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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도 너무 우리 낯익은 아이디 분들께서 많이 들어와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모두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바로 이분들과 함께 꾸며볼 무비 결정장애 해결쇼, 이 영화 보니 마니 시작해볼까요? 이번 주 올레tv 신작들 내려오렴. 이번 주 올레tv 신작 첫 번째 영화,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된 대학 교수의 조금 특별한 이번 인생 마무리, 수상한 교수.
네, 불치병 말기 판정을 받게 된 주인공이 남은 생을 마음껏 즐기기로 결심하면서 벌어지는 유쾌한 인생 막장 코미디 영화인데요. 시한부 판정을 받고 좌절하는 보통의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의 주인공 리차드는 웃음을 잃지 않습니다. 1분 1초가 더 소중해진 한 사람을 통해 관객에게 전달되는 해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이 입체적인 캐릭터를 소화한 배우는 바로 수식어가 필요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갖고 있는 배우죠. 조니 뎁인데요. 조니 뎁 하면은 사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캐릭터는 아무래도 그죠?
캐리비안 해적!
<laughs> 캐리비안의 해적에 나오는 잭 스패로우 선장일 텐데요. 이번 영화에서도 능청스러운 막장 캐릭터가 갖고 있는 특유의 매력이 물씬 느껴집니다. 하지만 잭 스패로우와 이 영화 속의 리차드, 비슷한 듯 또 다른 캐릭터예요. 특수 분장을 지우고 한층 더 리얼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거든요.
Who we want to fuck. Let us ingest literally dying for your kind.
그래서인지 약간 까만 선글라스를 낀 채 무심하게 툭툭 던지는 말들이 은근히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I mean, I beg you to not give in to mediocrity like the other 98% of the world. Because you would be doing yourselves and the world a great disservice. See, I want you to go and get them, and I want you to go and get them.
네, 대사 하나하나가 정말 찰진 게 울다가 웃다가 하며 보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And it all somehow makes so much sense.
재미는 물론이고 의미까지 아주 잘 담아냈습니다.
This college is very lucky to have.
주인공의 삶을 보며 내 삶까지 돌아볼 수 있는 명배우와 명대사가 고루 갖춰진 수상한 코미디가 궁금하시다면 보니.
보니!
존재 자체로 하나의 장르가 된 현대 미술계 거작 호크니.
이 시대가 사랑한 아티스트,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의 인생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예술가의 이면과 황홀한 작품 세계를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영화 속에 호크니의 과거 모습도 등장하는데요. 그때 그 시절 호크니는 뿔테 안경에 금발머리, 그때 그 시절인데도 뭔가 예술계의 아이돌 같은 느낌이 뿜어져 나옵니다. 젊은 시절부터 현재까지 유일무이한 아티스트로 살아온 그의 삶을 다룬 진정한 예술 영화예요.
호크니의 작품 예술가의 초상의 경매가는 무려 1019억이라고 해요.
1019억!
네, 억.
그림 하나, 어휴, 참.
억. 1019억. 아니, 정말 생존 작가의 작품 중에서 세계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세상에서 제일 비싼 작가라는 별명을 또 갖고 있는데요. 더 큰 첨벙, 베버리힐즈 주부 등 이런 비싼 작가의 대표작들이 굳이 전시장에 가지 않아도 영화 안에 다 들어있고요. 또 과거의 사진과 영상 그리고 인터뷰까지 다양하고 풍부한 자료로 작품 탄생의 비하인드까지 엿볼 수 있습니다.
호크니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태블릿 PC로 그림을 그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한 작품을 통해서 세월의 흐름과 아티스트의 변화를 한눈에 쭉 볼 수 있다는 것도 좋더라고요. 호크니의 예술적 신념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잘 만들어진 다큐멘터리와 함께 현대 미술의 발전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화는 보니! 역사를 뒤집은 한 남자의 위대한 폭로, 백악관을 무너뜨린 사나이.
호텔에서 도청 사건이 발생했으나 48시간 내 수사를 종결하라는 상사.
48 hours. We put the investigation to bed and get on with the rest of our lives in 2 days.
그에 대항하는 주인공이 언론에 사건을 공개하려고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테이큰을 통해 화려한 맨몸 액션의 대명사가 된 리암 니슨이 이번 영화에서도 종횡무진하는 모습을 선보였고요. 파리로 가는 길의 주인공이죠. 다이안 레인이 리암 니슨 못지않은 노련함을 무기로 활약합니다. 일단 긴 말 필요 없는 연기력을 갖고 있는 배우들이기 때문에 믿고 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네, 영화에는 사회 고위층들에 대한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각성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정치, 사회적 이슈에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이죠. 한 번쯤 볼만한 영화인 것 같은데 과연 주인공이 영화의 제목처럼 백악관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되신다면 보니.
보니!
인간의 모순을 날카롭게 파고드는 우아한 가족 미스터리, 누구나 아는 비밀.
딸의 실종 사건을 계기로 오랫동안 숨겨온 과거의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게 되면서 결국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 한 가족의 혼란을 흥미로운 서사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특히 사라진 딸을 애타게 찾으면서도 가족을 의심하게 되는 엄마 라우라와 그런 라우라의 비밀을 알게 되면서 혼란에 빠지게 되는 옛 연인 파코의 시선을 동시에 보여주는데요. 이런 설정이 영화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모든 등장인물들을 의심하게 만들어요.
엄마 라우라 역을 맡은 페넬로페 크루즈의 열연 역시 흥미로운 볼거리인데요. 그동안 보여주었던 우아하고 아름다운 면모부터 예측할 수 없던 불행 앞에 무너져버린 인간의 깊은 내면까지 심도 있는 연기를 선보입니다. 또 페넬로페의 실제 남편이 하비에르 바르뎀이 옛 연인 파코로 또 출연을 하는데요. 각본을 쓸 때부터 감독이 염두에 두고서 또 공을 들인 캐스팅이라고 하니 부부의 연기 시너지에 주목해서 보시는 것도 또 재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2018년 칸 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된 데 이어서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초청까지 이미 유수의 영화제에서 극찬을 받았고요. 연출과 각본을 책임진 아시가르 파라디 감독 역시 전작 아무도 머물지 않았다, 세일즈맨 등으로 탁월한 감각을 인정받은 분이니까요. 탄탄한 서사와 배우들의 만남이 만들어낸 예측할 수 없는 전개의 미스터리 영화에 추가로 TV 쿠폰 추첨 적립 이벤트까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놓치면 후회하실 만한 이 영화는 보니! 네, 이 밖에도 티라노사우루스가 살아나면서 상상 초월의 공룡 세상이 펼쳐진다. 애니메이션 지구 공룡 대탐험.
자, 우리 안 일어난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날게요. 신나게!
꼬마 캐리의 5번째 생일, 잊지 못할 콘서트와 크리에이터들과의 만남, 캐리TV와 러브 콘서트, 더 무비.
이름을 날렸던 전직 킬러, 해적과 깡패에 의해 그의 본능이 다시 깨어난다. 메시지맨. 신비함 가득한 숲으로 떠나다 비밀의 숲을 지키기 위한 어드벤처 애니메이션 라라와 움직이는 비밀의 숲. 다양한 신작들이 장르별로 들어와 있으니까요. 아래 경로 통해서 올레tv 신작의 세계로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
올레tv 신작 정보를 눈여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하셔야 되는 정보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마블 히어로들이 총출동한 기념비적인 영화죠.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이제 VOD 서비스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막 나가고 있는 기간 동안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구매하신 후에 응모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마블 코믹스 80주년 스페셜 패키지죠. 마블런 2019 1인 2명 패키지를 총 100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전국의 마블 덕후분들 다시는 없을 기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될 이 봉오동이란 데는 이게 지원이 없다면은 그대로 우리 무덤 같다.
그리고 설레는 신작 정보 하나 더 있죠. 감동대작 봉오동 전투가 지금 올레TV에서 전격 서비스 중이니까요. 함께 즐겨보세요.
나라 뺏긴 서름이 우리를 북받치게 만들고 수총 잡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이 중에서 집중해서 살펴볼 영화 만나볼 차례죠.
어린 시절 충격적인 교통사고로 가족을 잃고 자비에 영재학교에 들어간 진 그레이는 그곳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 엑스맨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Are you okay with this?
I forget sometimes you can read minds.
I didn't need to read your mind. It's written all over your face.
그리고 그들과 가족처럼 지내던 어느 날 우주선 구조 임무를 수행하던 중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하고 폭발적인 힘과 함께 다크 피닉스로 변하게 됩니다.
So stay away. Stay away from me!
그렇게 모두를 능가하는 힘과 함께 위협적인 존재가 된 다크 피닉스.
Just when it comes, people get hurt.
그런 그녀 앞에 그녀의 힘을 탐내는 미스터리한 외계 존재가 나타나고
The power is being contained inside one of them.
외계 존재로 인해 다크 피닉스는 가족 같은 친구들의 적이 되고 마는데요.
The girl dies.
19년간 이어진 엑스맨의 대장정, 그 피날레를 장식할 엑스맨과 다크 피닉스의 대결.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영화 엑스맨 다크 피닉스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올레tv 바로 보기를 통해서 지금 당장 영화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금 더 영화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으신 분들 중 우리 집 올레tv 가이드 채널 우측 상단 바로 보기 버튼 옆에 찜하기 버튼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찜하기 서비스를 통해서 저장해 두셨다가 무술쇼를 다 보신 후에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브라이언 싱어 감독의 엑스맨 1편을 보고 충격과 전율을 금치 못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 같은데.
엑스맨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 휴잭맨이 연기한 울버린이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한데 엑스맨에게 작별을 고해야 하는 순간이 왔네요. 아니 대체 왜 끝인가요? 왜 더하면 안 되는 거죠?
그니까 전 사실 더 했으면 좋겠는데 끝이라 그래요.
저마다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는 돌연변이들이 모여서 인류를 구하는 이야기, 요런 정도로 요약될 수 있는 엑스맨 유니버스 내에서는 사실 다크 피닉스라는 영화가 끝이 아니고요. 요 세계관 안에서는 뉴 뮤턴트라는 영화 개봉을 기다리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 작품이 극장에 걸릴지 안 걸릴지는 미지수거든요. 아직까지 확정이 되지 않았다 그래요. 어쨌든 이 영화가 개봉을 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엑스맨 유니버스의 마지막 영화가 다크 피닉스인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주요 캐릭터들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친숙한, 우리가 사랑하는 그 배우들이 등장하는 엑스맨 영화로서는 다크 피닉스가 마지막이 맞습니다.
에휴.
아휴,
Ladies and gentlemen of NASA, this is the voice of Charles Xavier. Could somebody please apprise me of the situation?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엑스맨을 만들어왔던 폭스라는 영화사를 디즈니가 인수했어요.
아이고.
엄청난 합병 소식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마블이 만들어 놓은 우주에서 싸울 엑스맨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디즈니표 엑스맨을 우리가 언제 만날 수 있을지 아직까지는 미지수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사실 아쉽고 그래서 더 보내기 싫은 엑스맨. 근데 요렇게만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사실 엑스맨이란 시리즈는 영화 역사에서도 그리고 히어로 영화 역사에서도 정말 수많은 족적을 남긴 시리즈예요. 히어로물 유니버스라고 하면 지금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떠올리기가 쉬워요. 근데 사실 이 엑스맨 유니버스가 마블 MCU보다 2배 가까이 오래됐습니다. 19년을 이어온 유니버스예요. 21세기가 시작되던 2000년 탄생한 최초의 슈퍼히어로 팀이었죠. 영화 엑스맨 1편과 2편은 막 승현 씨가 말씀하셨던 브라이언 싱어 감독의 손끝을 거쳐서 정말 엄청난 성공을 거뒀었고요. 이어서 3편 라스트 스탠드가 조금 부진하긴 했었습니다만 이 흑역사를 씻기 위해서 매튜 본 감독이 2011년 프리퀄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를 만들면서 너무나 훌륭한 프리퀄이다 막 칭찬을 받고요.
Yeah. Clearance to bring along your mutants. Fight fire with fire. Makes sense.
여기서 멈추지 않고 맨 중에 맨 우리 휴잭맨을 활용한 다양한 spin-off들을 거치면서 퍼스트 클래스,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그리고 아포칼립스를 거쳐서 다크 피닉스라는 마지막 작품이 우리 앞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 긴 시간 동안 히어로물을 이어오면서 어린이들만 보는 유치한 장르다 라는 편견을 깨고 히어로물이 전 연령대가 사랑하는 장르가 되는데 큰 역할을 했고요.
맞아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배우가 영화에 등장하는 만화 캐릭터와 동일시되면서 큰 사랑을 받는 문화가 생기기도 했죠. 그야말로 우리 곁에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엑스맨 시리즈.
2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엑스맨을 사랑하신 분들이셨다면 이 모든 역사가 이 영화 다크 피닉스를 필수 관람하셔야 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The history will be a legacy that we satisfied the legend of these.
승국님이 얘기하실 때마다 필름처럼 착착 스쳐 지나가는 엑스맨의 지난 시리즈들 모두 올레TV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Beyond the fantasy of these characters,
특히 소장용 단편과 시리즈는 각각 할인된 가격으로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the thing about X-Men is the emotion that is found within the relationship.
올레TV를 통해서 20년 친구 엑스맨 배웅 나가시고요. 그 마지막의 노예 다크 피닉스는 오늘 저희 얘기 참고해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크 피닉스만의 보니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뽑는 거는 일단 화려한 배우들과 깊이 있는 서사 두 개 정도 뽑고 싶어요.
네.
일단 제임스 맥어보이를 비롯해서 마이클 패스벤더, 제니퍼 로렌스, 소피 터너, 제시카 차스테인, 니콜라스 홀트, 타이 셰리던 등등등 정말 할리우드 최고의 젊은 배우들이 엑스맨의 최종장을 위해서 이번 영화 총출동하고 있고요.
Loss control, communication, orientation.
라인업 보소, 라인업 보소.
화려합니다. 정말 화려해요.
정말 화려하네요.
엑스맨을 사랑하셨던 분들 혹은 그냥 이 배우를 사랑하셨던 분들 뭐 하나 놓치는 거 없이 이 영화 보면 그냥 내 배우 보는 재미도 충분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
The mind is a fragile thing. Takes only the slightest tap.
뭐니 뭐니 해도 엔딩, 피날레는 여운이 남아야 되지 않습니까?
I had to keep her stable.
정말 결이 깊고 강렬한 서사, 스토리가 영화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Turned in the wrong direction.
소피 터너가 맡은 진 그레이가 이번 편의 main plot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큰 힘을 어떻게 써야 하는가? 이 힘은 내 힘인가 어둠의 힘인가? 받아들여야 하는가 싸워야 하는가? 정체성 고민이 굉장히 깊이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원래 엑스맨 유니버스의 중요한 테마이기도 했던 사회적 소수자들, 그러니까 돌연변이들이 겪는 외로움, 이들이 한데 모여서 정을 쌓고 있던 게 이 유니버스의 특장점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가족이 되고 있던 돌연변이 친구들의 가족애와 우정에 대한 고민 역시 굉장히 깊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So let's go.
또 그런가 하면 진 그레이가 흑화되면서 스토리만 깊어진 게 아니죠. 액션 역시 아주 진해졌습니다. 저는 진 그레이가 열받아가지고 막 기차를 마치 종이 구기듯이 막 구기는 장면에서 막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저는 방금 말씀하신 그 지하철 꾸기는 거, 그 바로 앞에 벌어졌던 지하철 내부에서 싸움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어,
조금 더 전에 가면은 매그니토와 진 그레이가 대면해서 싸우는 장면이 있어요. 그 매그니토가 걸어 들어갈 때 지하철 같이 이렇게 들어오는 장면 있잖아요.
음,
그러고 나서 매그니토가 정말 죽일 듯이 진 그레이를 노려보면서 힘대결하는 장면인데 그거는 CG로 사실 액션이라기보다 CG로 만들어진 장면이긴 한데 카리스마가 엄청나더라고요. 저 그 장면 좋아했어요.
맞아요. 멋있고 재밌고 다 아는 엑스맨 다크 피닉스 꼭 보셔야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죠. 아래 기간 동안 엑스맨 다크 피닉스를 구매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65인치 TV, 공기청정기 등 다양한 선물들을 쏘니까요. 영화 꼭 보시고 선물 챙겨가세요.
아니, 선물 왜 이렇게 갑자기 올라갔어요?
너무 좋죠?
65인치 TV를 준다고요?
65인치 TV로 올레TV로 영화 보면 얼마나 재밌게요.
너무너무 얼마나 재밌게요?
<laughs>
여러분, 아, 우리 집은 100인치인데 하시는 분들도 하나 더 있으면 안방에 놓고 보면 얼마나 좋게요. 여러분 빨리 한번 응모해 보시고요.
네.
이제 오늘 라방을 찾아주신 여러분의 궁금증과 감상평도 받아볼 차례죠. 오늘 준비된 선물은 뭐죠?
언제 드려도 가장 실속 있는 선물 올레tv TV 쿠폰 10,000원권을 쏩니다.
지금 엑스맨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거 혹은 보신 분들은 감상평 다크피닉스에 한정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순서로 봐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냥 영화 개봉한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맞아요.
네, 저는 그런 걸 추천드려요. 약간 스타워즈도 그렇고 프리퀄이기 때문에 뭐 연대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냥 개봉한 순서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시간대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미리 개봉한 영화의 맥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아, 프리퀄을 그래서 만들었구나, 이 맥을 짚어가면서 같이 볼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근데 연대 기준으로 보면 그냥 세계관의 스토리 시간대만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영화가 나왔던 그 상황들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개봉한 순서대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엑스맨에서 가장 가지고 싶은 능력은 무엇인가요?
가장 가지고 싶은 능력?
이번 영화에만도 꽤 여러 능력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번 거를 보면은 무조건 진 그레이.
진 그레이, <laughs> 피닉스 포스.
<laughs> 늘 저는 얘기하죠. 저는 제일 센 거? 제일 강한 거.
<laughs>
제가 원하는 건 늘 같아요. 제일 센 거.
아, 제일 센 거.
네, 제일 센 거.
근데 저는 이번에는 좀 딴 거예요. 아, 왜냐면 이번에는 진 그레이 그 다크 피닉스 포스도 되게 좋은데 뭐랄까?
오, 뭐죠?
그 능력이 발현될 때마다 혈관이 너무 나와.
Let me show you how.
저는 그것보다는 차라리 매그니토가 하는, 아, 매그니토가 연기하는 게 전 너무 멋있어요.
아우, 재밌다.
그 사람이 철 이렇게 확확 샥 팍 이런 거 할 때
그냥 내가 봤을 때 그 철 구기는 거에 <laughs> 마음에 드셨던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그 취향 저격 이렇게 뭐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초능력을 갖게 되었을 때 가족이나 친구에게 숨기실 건가요? 아니면 밝히실 건가요? 질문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일단 초능력을 갖게 됐을 때 밝힐 거예요?
오.
안 밝힐 거예요?
이게 약간 히어로 영화에서 나오는 그 서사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쵸.
우정을 같이 간다. 아니면 홀로 숨기고 활동한다.
홀로 그쵸. 무슨 소리야? 무조건 말해야지.
아, 무조건?
무조건 <laughs> 무조건 자랑해야지.
아, 진짜? 왜?
<laughs> 네, 박서연님이 한스 짐머 음악 감독님 슈퍼히어로 영화 음악 그만하겠다고 했는데 이 사이먼 감독님 설득해서 참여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사실입니다.
오!
맞아요. 이 한스 짐머 음악 감독이 작품을 하고 나서 이제 히어로 영화 음악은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이런 의견을 밝힌 적이 있는데 이번 영화에 또 합류를 했습니다. 아마 또 굉장히 그 뒷이야기는 정확히 뭐 그들만의 사정이겠지만 사이먼 킨버그 감독이 정말 호소를 했겠죠. 아무래도 이 역사를 설명하면서 당신의 음악이 필요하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또 이 작품을 만드신 분에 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부터 엑스맨 프리퀄 시리즈, 마션, 라스트 스탠드, 로건, 데드풀 시리즈까지 정말 엄청난 작품들의 각본 혹은 제작으로 참여했던 사이먼 킨버그 감독이 각본은 물론 처음으로 연출에 도전한 영화예요.
네.
여기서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사실 이번 다크 피닉스의 주 스토리라인인 진 그레이, 요 안에 잠재된 또 다른 우주적인 힘이 있어요. 피닉스 포스라고 불리는데 바로 이 내용이 오리지널 트릴로지 2006년작 엑스맨 최후의 전쟁에서 살짝 선보여진 적이 있었어요.
Jean! I know you're still there!
물론 그때는 소피 터너가 너무 애기였기 때문에 <laughs> 소피 터너 대신에 팜케 얀센표 진 그레이 등장했었는데요. 이때 그 영화의 각본을 썼던 사람이 사이먼 킨버그 감독입니다. 이때부터 요 소재, 다크 피닉스라는 소재를 굉장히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질문도 들어왔는데 다크 피닉스랑 타노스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이 세계관 안에서는 감독님이 직접 밝힌 건데 이 세계관 안에서는 진 그레이, 다크포스를 지닌 진 그레이가 은하계 최고입니다. 그렇게 가장 강한 존재가 자기도 모르게 자기 마음속에 들어온 어두운 힘, 제일 센 존재가 자기 힘을 제어하지 못해서 몸부림치는 그 방황의 과정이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각본가로 활동할 때부터 계속 요걸 다루고 싶었다 그러고 이번엔 결국 감독이 돼서 영화로 연출을 한 것 같아요. 엑스맨 최후의 전쟁도 저희 올레TV 통해 서비스되고 있으니까요. 두 영화 비교하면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덧붙여서 영화 데드풀 2 저희가 또 무술쇼에서 소개한 적도 있었는데 데드풀이 저택을 막 돌아다니면서 야, 근데 왜 여기는 엑스맨 그 본부인데 올 때마다 너 혼자밖에 없어? 혹시 제작비가 없어서 너밖에 캐스팅 못한 거야? 막 이런 막 4차원을 넘나드는 드립을 막 쳐요.
You think the studio would throw us a bone?
그러면서 뒤에 사실 문이 살짝 니네 돈이 없어서 막 배우들 섭외 못한 거 아니야?
You can't just dust off one of the famous X-Men.
이럴 때 뒤에 문이 열리는데 그 뒤에 엑스맨 배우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How about that pox with the giant pigeon wings? What are those doing there? Off the ground and snatch up the nearest muffin crumb?
<laughs> 막 제임스 맥어보이부터 다 등장하는 짤막한 장면이 데드풀 2에 등장하는데 이게 이 다크 피닉스 촬영 현장에서 찍어보낸 장면이라고 그래요. 그 두 영화를 또 비교해보시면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하나 알려드리면은 그 영화 초반부 보시면 아시겠지만 농구공이 이렇게 굴러가면서 농구장을 뚫고 날아오르는 그 비행기 있잖아요. 이거는 엑스맨 1편의 오마주죠.
그럼 제가 하나만 더 얹어보자면 아이 또 얹고 싶으니까 갖고 있는 초능력 이거밖에 없는 거 어떡해요.
그만 얹어요. <laughs> 네.
이 영화 아까도 질문 드렸는데 쿠키 영상은 없습니다. 쿠키는 없지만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이먼 킨버그 감독이 이 영화에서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장면으로 꼽기도 했고요.
Well, hardship
엑스맨 시리즈를 아우르면서 모든 시리즈 항상 중요 역할을 했던 두 축이죠. 매그니토와 프로페서 찰스 자비에 교수, 이 두 사람이 또 시리즈를 보신 분들이면 너무 익숙할 만한 어떤 행동, 그런 대화들을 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정말 감독을 감정적으로 만들었다고 그래요. 영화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럼 저희는 이어서 천재 이승국이 스마트하게 올레tv 즐기는 방법 확인하고 올게요.
천재 이승국이 알려드리는 스마트한 올레tv 즐기기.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엑스맨 다크 피닉스를 즐기시려면요, 홈메뉴를 통해 영화 시리즈에 들어가신 뒤 최신 영화 그리고 엑스맨 다크 피닉스 누르시면 되고요. 우리 집 올레tv 가이드 채널 우측 상단 바로 보기 옆에 찜하기 버튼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무스쇼에서 엑스맨 다크 피닉스가 소개될 때나 올레TV에서 예고편을 만나셨을 때 바로 이 찜하기 버튼을 눌러주신 뒤 오늘의 추천 좌측 우리 집 TV 메뉴 중 최근 시청 목록 밑에 있는 찜한 목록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 엑스맨 다크 피닉스가 저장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찜해두셨다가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주변에 2000년부터 출발한 엑스맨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 함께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선물하기 조르기를 통해서 엑스맨 다크 피닉스 더불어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이 작품은 모바일과 TV, 이어보기 역시 가능하니까요. 구매하신 뒤에는 이어보기 기능 통해서 언제 어느 곳에서나 영화 엑스맨 다크 피닉스만의 재미 쭉 이어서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천재 이승국의 스마트한 올레tv 즐기기까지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즐거운 영화 감상하시길 바라고요. 이번에는 다음 코너들 안내해드려볼까요?
네, 승현 씨의 엣지 폭발 코너 무비 스타일과 한 번 빠져들면 절대 get out 할 수 없는 많이 아는 형들인 골방 차례대로 만나보고 올게요.
아, 올레 TV.